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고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내가 믿는 것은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내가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뵙게 되리. 3절 하겠습니다. 세상 인심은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내가 믿는 것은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뵙게 되리. 그날 교회 가서 내 소망을 이뤄주시고 내 꿈을 이뤄주실 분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403장은 저의 간증입니다. 제가 참 꿈이 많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제가 꿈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있던 일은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근데 이제 그 꿈이 24살 그때까지 살아보니까는 이게 좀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꿈을 뭘 찾을까, 꿈을 바꿀까 생각했는데 그 꿈이 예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시면서 네가 꿀 꿈은 내가 꾸어줄 것이고 너의 소망을 내가 이뤄주실 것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날 이제 그 옛날 교회 가서 전도회를 하는데 이근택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전도회를 하는데 너무 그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거기에서 완전히 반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오늘의 신앙 통신학교를 입학하고 그것을 공부를 하는데 지금은 뭐 교회 1권부터 5권까지 다 있지만은 40년 전에는 그것이 우편으로다가 배송이 됐습니다. 1권부터 5권까지 있는데 그것이 5권까지 다 공부하다 보면은 보통 3개월 걸려요. 근데 매일 일하면서 배달부만 기다려요. 그거 언제 오나. 마음 가운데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그립고 그리운데 누가 일일이 가르쳐준 사람은 없고, 그렇게 이게 말씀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오늘의 신앙 도착할 때만 매일 기다리고 배달부만 지나가면은 나갔다가도 집에 와가지고 우편함을 확인하고, 그 배달부가 오지 않고 우편물이 없으면은 그렇게 허전하고 실망스럽더라고요. 그것이 3개월 걸렸습니다. 다니엘서 공부하고 계시록 공부하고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교회 이제 그나마 열심히 나가는데, 제가 그런 기도를 했어요. 안식일이면 제발 비 좀 오게 해달라고. 근데 이상하게 안식일만 비가 와요. 교회 가기 편하게. 그런 시간이 많이 있어서 지금까지 왔는데, 정말 주님께서 마른 막대기 같고 부족갱이 같은 저를 이렇게 오늘 이 자리까지 왜 인도하셨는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지금까지 인도하셨는가. 제가 이제 나이가 많지 않지만 머리가 하얗게 됐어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들 만나 뵙고 또 함께 하늘 가는 동역자로서 하늘길을 함께 갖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저를 인도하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지도 편달과 사랑과 애정으로 많이 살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지만은 특별히 우리 두 김장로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어려울 때마다 이렇게 말씀으로 때는 그 밖에 다른 애정으로 혈연관계가 아니지만은 특별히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데, 이런 모든 은혜가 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하늘 가는 동역자로서 우리가 살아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힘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할 겁니까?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다고 확신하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여러분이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 앞에 매달리면은 주님께서는 그 꿈을 반드시 이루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생각해 보면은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어요. 서울 잠실대교 개통하던 날 1970년 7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이제 같은 일하는 사람이랑 잠실대교 그 준공식 가는 날 강변에 놀러 갔다가 더워가지고 그냥 강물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지금은 한강물이 물이 많았지만은 그 당시는 한강을 개발하느라고 항상 공사가 많고 한강물에 물이 별로 없었어요. 물이 있는 곳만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한강 그 개발하느라고 큰 장비들이 강바닥을 다 파가지고 이렇게 메워놓고 쌓아놓은 그런 곳에 갔는데 강변에 가가지고 양은솥을 가지고 밥을 해 먹었어요. 옛날 얘기죠. 근데 강 가운데 가서 물을 떠다가 그 물을 쌀을 씻어가지고 밥을 해 먹는데 같이 있는 형이 가길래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다 파나가고 경사가 됐잖아요. 근데 그 밑에는 한 33m 되는 큰 깊은 물인데 저는 못든 물로 들어간 거예요. 세우면 하나 할 줄 먹고 맥주병인데 가지고 밟으면 모래고 밟으면 모래잖아요. 근데 같이 간 형들은 밥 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나는 물에 빠져 죽으려고 그랬는데 근데 한 형이 어떻게 저를 보고 쫓아왔습니다. 쫓아와가지고 여기를 잡아가지고 확 끌어가지고 강바닥에다 메어쳐가지고 살아났습니다. 또 이 앞 개울에서 제가 13살 땐가 초등학교 졸업 막 전인데 강림 놀러 갔다가 오는 길은 지금 세제포 밑을 빠져오는데 장마가 져가지고 물이 확 나가가지고 보살과 보살 사이가 보가 나가면 물살이 세잖아요. 거길 지나오는데 외숙모가 저를 손을 잡고 외숙모가 강림 외숙모가 먹을 거를 줘가지고 먹을 머리대 이고 형모가 나를 손을 잡고 내가 떠내려가니까는 손도 놔야 되지 머리가 뚝 떨어져가지고 떠내려가지 나도 떠내려가지 하니까는 얼떨결에 숙모가 저를 붙잡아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제가 그 와중에 그 머리에 이고 있던 그 먹을 거를 제가 잡았어요. 잡았는데 그것을 이렇게 잡아보니까는 뿌연 물이 질질질 나와요. 뭔지 알겠죠? 쌀이에요.
쌀이 없어가지고 쌀을 얻어가지고 오는데 그 쌀이 물에 떠내려가는데 제가 막 죽을 매면서 그걸 잡았어요. 이렇게 잡았는데 그걸 짊어지고 지고 오니까는 물이 바지 둘이 아주 허연 물이 질질질 나와요. 그런 걸 다 이야기하려면은 오늘 하루 종일해도 다 못합니다. 그게 왜 죽을 고비 이렇게 많이 넘기고 왜 저를 살려주셨을까? 생각을 해보니까는 바로 여러 번 만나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3장 찬미같이 주님 뵙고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늘길을 걷는 백성과 함께 그곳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저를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제가 우리 집사람이 주사람 놀랄 일을 참 많이 했죠. 제가 다리를 오른쪽 다리만 4번 기부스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걷는 데는 지장이 없잖아요. 그렇게 많은 고생을 하고 그런 많은 고통을 당하고 연수원에서 일하다가 떨어져 가지고 척추 요추 2번 골절돼 가지고 2주 동안 꼼짝 못하고 병원에 있었고 그런 많은 고통이 있었는데도 주님이 저를 왜 붙잡아 주셨을까? 우리 찬미 393장, 397장을 부르겠습니다. 397장입니다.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397장 찬송 부르고 주를 전하며 남은 세월 지낸 후에 주님 오셔서 나를 부르면 영광 중에 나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십자가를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 무궁토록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십자가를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결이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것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 문 내가 들어가 십자가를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쳐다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십자가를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네, 저는 주님께서 저를 이렇게 부족하지만 아직까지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이유가 397장 찬미 가사처럼 이제 남은 세월 예수님 전하다가 주님 부르시면은 그분과 함께 살 날을 바라보며 살라고 지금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살 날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지만은 사는 날 동안 찬송 부르며 주를 전하다가 그분 부르시면은 그분과 함께 하늘에 가는 것이 여러분의 남은 꿈이 되시고 그 꿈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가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걸 다 하려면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줄이면서 이제 정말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생활을 보시면서 마지막 때 오실 때 어떤 일이 있겠냐고 제자들이 물어봤을 때 여러 가지 대답을 했죠. 너희가 교회 생활을 잘하면 내가 하늘에 데려가겠다고 말씀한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에 그런 말씀 없어요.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이 설교를 잘 하실 때 우리가 응답받고 은혜 받고 아멘하고 찬송하죠. 그런 분위기에서 예수님 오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너희가 밭에 있을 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을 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을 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많은 일을 한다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밭에서, 논에서, 하우스에서, 일터에서 어떤 마음으로 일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데려가시고 꿈을 이루어 주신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상안이까지 다녀왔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더라고요. 아침에 집에서 9시 출발했는데 꼭 1시간 걸리더라고요. 들어오면서 이 교회 앞을 보면서 교회를 건축한다고 하니까는 이 올라오는 길이 자꾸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성전을 짓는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섭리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름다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우리 모든 형제들의 마음이 정말 예수님께로 향하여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정말 쟤네들이 정말 저를 사랑하는구나, 저렇게 저희 서로 사랑하는구나, 그것을 예수님께서 보일 수 있는 그런 생애를 사시다가 제 꿈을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가지고 있는 그 꿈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꿈을 주님께서 분명히 이루어 주실 걸로 확신합니다. 제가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은 제가 가슴이 너무 벅차고 감기무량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준비한 것을 다 하지 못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남은 시간들이 주님께서 원하는 만큼의 그런 꿈을 꾸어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정말 더 주님 앞에 간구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하늘 낙원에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더 주님과 가까이하는 아름다운 생애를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박장로님한테 갑작스레 어제 제가 전화를 드려가지고서는 그 준비 좀 하셔가지고서는 안식일학교 시간에 좀 시간을 좀 쓰시라고 했더니 그래도 <laughs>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삶 속에서 굽이굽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를 볼 수가 있었지요. 저도 신앙생활 하면서 많은 거를 느꼈습니다. 어떤 걸 느꼈나 하면은, 성경 말씀에 보니까 나는 내 피 흘려 너를 주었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게 아주 딱 가슴에 와서 확 닿는 거예요, 아주. 그리고 이 공부가 하늘에 적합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공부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이 신앙이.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그러면은 세상에서도 돈도 잘 벌고 십일조 충실히 잘 드리고 헌금 잘하면 하늘에서 복 받는다. 이거는 둘째 문제고 기본이고 그건 하나의 기본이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을, 예수님을 제대로 알으면은 이 세상에 사실 이거 없어질 것 이런 데 대해서는 신경 쓸 이유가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이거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앞으로 사는 동안 하늘에 가서 적합하게 하나님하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그 품성을 소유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고 축도해 주시겠습니다.